진순아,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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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이리 와. 가자. 가자. 밖으로 가자. 가자. 우. 우. <laughs> 잘 안 물려. 진순 이리 와. 아파트 공. 아파트 공 줘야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거 먹는 거 아닌데. 그거 먹는 거 아닌데. <laughs> 진순아, 아파트 공 줘야지. 그거 먹으면 어떡해. 진순 이리 와. 진순 아빠 공. 공. 진순이 공. 진순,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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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놈. 이놈 잡아라. 잡아라. 진순이 잡아라. 이리 와. 어. 어. 어, 어.
자, 야, 선수 줘야지. 자, 일로 와. 진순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이리 와. 이리 와. 아빠한테 공 줘야지. 이거, 이거 경기하는 거. 아빠한테 공 줘야지. 천천히 나가면. 이리 와. 진순 이리 와. 진순아. 잡아라! 어디가 너? 글로 도망가.
아, 진순아.
일로 와. 진순 이리 와. 옳지. 옳지. 뛰어! 진순 이리 와.
야, 사냥의 기질이 있다.
얘가 빨리 움직이는 거 이런 걸.
어, 빨리 좋아. 어.
이리 와. 이리 와. 잡았다, 이놈. 진순아, 이리 와. 아빠가 진순이 공 뺏으러 가야지. 아빠가 진순이 공 뺏으러 가야지.
천천히 다가오니까 지금 뭔가 어색한 거야. 도망갈 준비한다. 진순 이리 와.